하나님을 설명하려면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가 있을까요? 기독교인들이 인문학에 대해서 부정적 시각을 가진 이유는 아마 20세기에 등장한 인문학, 그리고 20세기에 등장한 휴머니즘일 겁니다. 하나님을 배제하고 한편으로는, 다른 한편으로는 심지어 자연조차도 배제하고 오직 인간, 이걸 이제 내세운 게 이제 인간 중심주의로서의 휴머니즘이죠. 그럼에도 왜 철학과 문학, 역사, 예술, 종교, 왜 성경만 읽지 않고 이런 인문학 책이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필요할까요? 저는 세 가지 이유를 찾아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문학으로 하나님을 이야기할 수 없는가요? 아니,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한다고 하는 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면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을 알아야 할 텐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어떤 통로가 있을까요? 아마 이 질문을 저는 먼저 해봐야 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만유의 주이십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섭리하시고 만물을 그 품에 안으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칼빈은 아주 중요한 종교개혁자죠. 칼빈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두 가지 통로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는 자연, 다른 하나는 성경. 성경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계를 창조하셨다는 것, 그 다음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셨다는 것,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셨고, 그분이 이 땅에 사실 때 가르치시고 많은 병자들을 치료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셨다는 이야기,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들은 우리 눈으로 본 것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세계, 아니 창조세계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 세계를 지으시는 그 모습, 그거 우리 눈으로 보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는 그 현장에 우리가 있지도 않았고요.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우리가 눈으로 목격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믿거든요. 믿고 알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 아주 신앙의 근본적 사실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이걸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이게 가능한 것은 다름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할 때, 아, 제대로 하나님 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또는 하나님을 설명하려고 할 때 무엇보다도 성경을 통해서, 성경의 가르침을 통해서 하는 것이 가장 쉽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분명하다, 그렇게 말씀을 할 수가 있죠. 아우구스티누스가 칼빈보다 훨씬 이전이죠. 칼빈보다 한 1100년 이전 교부인데요. 아우구스티누스가 하나님께서는 두 책을 쓰셨다. 한 권은 성경이고 한 권은 자연이라고 하는 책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게도 칼빈은 성경을 안경에다 비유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자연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우리가 죄로 인해서 우리의 지성과 우리의 의지, 우리의 감성, 우리의 온 인격이 죄로 인해서 훼손되었기 때문에 비록 하나님께서 자연을 통해서 알 수 있도록 보여주셨다 하더라도 그걸 우리가 제대로 보지 못한다, 그렇게 칼빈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안경이 필요하다. 그런데 그 안경이 다름 아니라 성경이라 본 거죠. 저거 재밌지 않습니까? 성경을 안경으로 보았다는 것은 성경 이전에 이미 무언가 볼 수 있는 대상이 있고요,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는 겁니다. 아니, 볼 수 있는 대상도 없고 볼 수 있는 눈이 없다면 아무리 안경이 있다 하더라도, 아무리 성경이 있다 하더라도 볼 수 없지 않습니까? 그 대상은 성경 이전에 주어져 있는 하나님의 창조 세계입니다. 이 속에는 자연도 있고 인간도 있고 그리고 인간 사회도 있습니다. 제대로 되어 있다면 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통해서, 그러니까 자연을 관찰하고 우리 인간의 삶을 자세히 제대로 들여다보고, 아니 인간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 내 자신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 하나님께서 계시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나를 통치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필요로 합니다.
그렇지만은 성경뿐만 아니라 그 안경으로 볼 수 있는 책도 필요합니다. 그 책이 자연이고 우리 인간 자신이고 인간이 살고 있는 사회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자연과 인간, 나 자신, 그리고 사회를 공부하는 그런 공부가 뭐겠습니까? 그게 인문학이고 사회과학이고 자연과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유의 주이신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고 알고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인문학과 사회과학과 자연과학을 전혀 배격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니, 배격하기보다 사실상 오히려 그걸 제대로 공부를 해야죠. 왜냐하면 다 같이 하나님의 창조세계, 인간, 인간 사회, 그리고 나의 자신, 또 인간이 만든 문화, 이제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공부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안경을 제대로 사용하는 거죠. 다시 한번 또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죠. 철학과 문학, 역사, 예술, 종교, 왜 성경만 읽지 않고 이런 인문학 책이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필요할까요? 저는 세 가지 이유를 찾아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인문학은 문자의 학입니다. 역사와 문학, 철학 모두 문자를 통해서 전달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어떻습니까? 성경도 문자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문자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문자로 기록된 그 인문학적 지식, 역사와 철학, 문학 이와 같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신약 성경과 구약 성경을 보면 그 가운데 역사적인 그런 문서들이 있고요. 또 문학적인 내용을 가진 책도 있죠. 가령 시편이나 아가, 전도서, 이제 이와 같은 것들을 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제대로 읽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인문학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이 문자에는 사람의 생각과 행적, 그리고 사람의 삶을 표현한 그 무늬가 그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문학이라고 할 때 그 인문을 제대로 표현하자면 사람의 무늬 또는 사람이 남긴 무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기쁨과 슬픔, 사람의 선과 악, 사람의 그 행위, 사람이 추구하는 어떤 욕망, 이제 이와 같은 것들이 그 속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칼빈은 기독 강요에 보면 우리에게 두 가지 지혜가 필요한데, 하나는 사람을 아는 지식과 다른 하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자면 인간을 제대로 알아야 하고 또 인간을 제대로 알자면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이 두 사이의 상호관계를 칼빈은 무척 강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을 제대로 알려면 사람이 남긴 문의인 인문학을 제대로 알아야 하고 이걸 아는 것은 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서로 대립된 것이 아니라 서로 아주 밀접하게 상호 관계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문학은 다시 말해서 문학과 역사와 철학은 인간의 어떤 공통 언어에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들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일종의 공통의 지식입니다. 그러니까 역사나 문학이나 철학을 통해서 각각 다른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함께 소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문학은 성경을 그 사람들에게 제대로 풀어서 설명하는데 아주 좋은 도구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 인문학을 사용하는 게 부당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아니요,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라고 저는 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기독교인들이 인문학에 대해서 부정적 시각을 가진 이유는 아마 20세기에 등장한 인문학, 그리고 20세기에 등장한 휴머니즘일 겁니다. 인문학은 영어로 The Humanities라고 그러고요. 인문주의는 영어로 휴머니즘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이 humanities라는 표현은 사실은 르네상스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걸 라틴 말로 Studia Humanitatis라고 하죠. Studia Humanitatis, 즉 인간성에 관한 연구라고 하는 표현을 다시 이제 부활해 쓴 사람이 프란체스코 페트라르카입니다. 이제 이 사람들이 휴머니즘을 이해할 때는 그때 휴머니즘은 다른 것이 아니라 고전 문헌, 고전 철학과 역사에 대한 연구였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인간이라고 하는 이념이 이제 중요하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인간을 미화하거나 인간을 절대화하거나 그들은 그렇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라틴어와 희랍을 통해서 전달되어 내려오는 고전 문헌을 연구하고 이 문헌 속에 담겨 있는 인간의 도덕적 삶, 인간의 도덕적 능력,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길을 거기서 찾으려고 했던 거죠. 그런데 이 전통이 사실은 종교개혁을 가져오는데 아주 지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에라스무스와 루터, 그리고 칼빈, 츠빙글리, 마틴 부처, 이 종교개혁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이 모든 그 개혁자들이 사실은 다 모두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인문학자 출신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고대 라틴어와 희랍어 공부를 통해서 그리고 히브리어 공부를 통해서 인간이 인간답게 제대로 살아야 할 그 길을 찾으려고 했던 것이죠. 20세기 등장하면서 휴머니즘은 인간 중심주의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을 배제하고 한편으로는, 다른 한편으로는 심지어 자연조차도 배제하고 오직 인간, 이걸 이제 내세운 게 이제 인간 중심주의로서의 휴머니즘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은 인간의 관점에 보자면 제대로 된 휴머니즘은 오히려 신본적인 하나님 중심의, 하나님 안에서 인간을 중시하는 그런 방식의 휴머니즘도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역시 분별력입니다. 칼빈이 성경을 안경에 비유한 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안경을 통해서 인문학이나 자연과학 또는 사회과학이 이루어놓은 성취를 제대로 판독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냥 성경 없이 그냥 자연을 보고 인간을 보고 나 자신을 보고 사회를 본다면 그냥 주어져 있는 그것만 우리가 탐구하고 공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러면 그것들은 주어진 대로 각각 어떻게 보면 파편화된 형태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통해서 자연과학과 인문학과 사회과학을 본다면 무엇이 보일까요? 저는 전체라고 생각합니다. 통일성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자연과 인간과 사회를 모두 하나님의 창조의 관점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 지으신, 하나님께서 빚어낸 작품이라 하는 그런 관점에서 볼 수가 있고, 그 가운데 존재하는 통일성 그리고 질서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고백하는 그 삼위일체 하나님은 만유의 주이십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품으시는 생명의 주이십니다. 이 세상에 살아있는 어떤 것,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것도 하나님을 떠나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우리는 인문학을 통해서 만유의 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참된 것, 아름다운 것, 선한 것, 그것을 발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문학에 관련된 책을 읽을 때 또는 강의를 들을 때 이 가운데서 무엇이 참된 것인가, 무엇이 선한 것인가, 무엇이 아름다운 것인가 하는 것을 잘 구별하고 그것을 감사함으로 마음을 열어 받아들인다면 저는 우리의 삶에 그게 매우 유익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입니다. 우리가 인문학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충분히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전혀 하나님 바깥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인문학을 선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